네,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칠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소매기업의 실적과 제조업 지표 호조에 힘입어 경기 민감주 유형들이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시장금리 상승 여파로 기술주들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유통업체 월마트는 효과적인 가격 인상 정책의 영향으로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분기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주택용품을 판매하는 홈디포 역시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월마트는 오 퍼센트, 홈디포는 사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채 수익률은 단기물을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전일비 칠 점 오 비피 상승하며 삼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 년물은 일 점 육 비피 오른 이 점 팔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이란 핵협상 타결 기대감이 한층 구체화된 영향으로 전일비 삼 점 이 퍼센트 내린 팔십육 점 오 달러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지난 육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일구 퍼센트, 다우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영 점 일구 퍼센트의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영삼 퍼센트 내렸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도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은 약보합세로 마감했고 메타와 테슬라도 일 퍼센트 미만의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아마존은 월마트 실적 호조에 동조화되며 일 점 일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백화점 업체의 콜스와 메이시스는 육 퍼센트 전후의 오름세를 나타내며 소매 업종의 강세를 견인했습니다. 의류업체 갭도 칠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유가 하락이 두드러지면서 크루즈 여행업체 카니발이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유나이티드와 아메리칸 항공도 일 퍼센트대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당일 발표된 경제지표도 긍정적이었습니다. 미국 연준이 발표한 칠월 제조업 생산은 전월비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하며 예상치 영 점 삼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특히 자동차 및 부품의 생산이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반면 같은 날 발표된 주택 착공 건수는 십칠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부동산 경기의 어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필수 소비재가 일 점 이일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기 소비재와 금융, 그리고 소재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부동산과 에너지, 그리고 아이티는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